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게 그러면은 각질이 자동적으로 탈락이 되고 생성이 되는데 왜 얼굴에 각질이 뜨고 우리 화장은 각질 때문에 화장이 뜨냐? 그 이유는 바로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핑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하는 각질에 대한 오해와 그리고 극건성, 민감성, 좁쌀 피부인 제가 평소 어떻게 트러블과 각질 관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평소에 저한테 여러 가지 질문을 주신 것 중에 이 각질 관리랑 트러블 관리는 정말 꾸준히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워낙에 전에 영상들에서도 나왔다시피 좁쌀 피부에 극건성의 그런 민감한 피부다 보니까 요즘에 그래도 좀 제가 <laughs> 피부에 뭐가 안 나니까 많이들 궁금하시나 봐요. 실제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여쭤봐 주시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각질이란 뭘까요, 여러분? 각질이란 내 피부 최상층에서 내 피부를 보호해주는 피부 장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각질이 28일 주기로 저절로 생성되고 탈락된다고 하는데 이것을 피부의 턴오버 주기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한 게 그러면은 각질이 자동적으로 탈락이 되고 생성이 되는데 왜 얼굴에 각질이 뜨고 우리 화장은 각질 때문에 화장이 뜨냐, 이렇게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건조함 때문입니다. 이렇게 얼굴에 각질이 뜨면 아, 지금 내 피부가 되게 건조하구나 하고 보습에 좀 더 신경을 쓰셔서 각질을 잠재워줘야지 그 일어난 각질을 물리적인 그런 자극으로 제거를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물리적이라고 하면은 그런 스크럽제나 때수건으로도 하시는데 그러면 절대 안 돼요. 그렇게 물리적으로 피부 각질을 제거하게 되면 피부가 자극을 받고 제거하면 안 되는 건강한 세포들까지 제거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물론 일시적으로는 좋아 보일 수 있겠지만 결국 불필요한 각질을 더욱더 내 피부는 생성하게 되고 악순환의 반복이죠. 그 불필요한 각질들이 내 모공을 막아서 염증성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을 유발하고 또 피부 장벽이 무너지게 되면서 내 피부는 점점 예민하고 민감해지고 홍조나 그런 접촉성 피부염 같은 피부 질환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평소 고민이었던 좁쌀 여드름이나 트러블이나 홍조 같은 것들이 이런 무리한 각질 제거가 원인일 수 있어요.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오히려 피부를 좋게 하려고 했던 그런 각질 제거가 내 피부를 더욱더 망치게 한 셈이죠. 진짜 피부 좋게 하려고 막 관리 열심히 했는데 그게 오히려 더 망치게 된 셈이면 진짜 얼마나 슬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각질 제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 거고요. 이제부터 잘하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각질 관리를 올바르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질이 일어나는 원인은 건조함이기 때문에 피부 보습만 잘해주셔도 그런 뜨는 각질들을 잠재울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내가 평소에 분명히 보습도 충분히 잘해주고 있고 물도 잘 마시고 그러고 있는데 뜨는 각질이 생긴다면 그거는 평소 내 컨디션이나 생활 습관, 생활 패턴 등 다양한 그런 요소들로 인해서 내 피부의 턴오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이므로 자연적으로 탈락하지 못한 죽은 세포들을 자극 없이 제거해줘야 돼요. 물리적 각질 제거보단 비교적 자극 없이 각질 제거에 도움을 주는 화학적 성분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 세 가지 성분이라고 하면은 아하, 바하, 파하 이렇게 세 가지 성분인데요. 뭐가 제일 좋다기보다 각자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아하는 보습력이 있어서 건성 피부가 사용하면 좋고 물에 잘 섞이는 수용성이에요. 피부 각질을 야들야들하게 연화시켜서 죽은 세포를 벗겨내고 피부 기저층에서부터 다시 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건강한 피부 세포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줘요. 두 번째, 바하는 기름에 녹는 지용성이고 향염 효과가 있어서 트러블이 잘 나시는 분들이나 지성 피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아요. 그런데 이게 모공 속을 자극하면서 피지 관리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하보다는 좀 자극적이에요. 파하는 보통 피부과에서 우리가 연예인 필링, 물광 필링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 파하 성분인데요. 민감성 피부분들이 사용하시면 좋고 물에 잘 섞이는 수용성이에요. 아하와 비슷하지만 아하, 바하보다는 입자가 커서 침투되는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피부에 이렇게 천천히 흡수돼서 피부에 자극이 최소화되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성분들 중에 이제 본인 피부 타입에 맞춰서 이렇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런 성분들로 피부에 아무리 자극이 없이 각질을 제거해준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내가 내 피부 자체에서 자연적으로 탈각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부에 아주 조금이라도 자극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각질 제거 후엔 반드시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서 내 피부 장벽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각질 관리와 보습, 트러블 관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데요. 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각질 제거에 도움을 주는 아하, 바하, 파하 이 세 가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들인데요. 이름이 쓰리아예요, 쓰리아. 아하, 바하, 파하라고 쓰리아라고 지었는데 전 제품 모두 티트리 성분과 쓰리아 자체 특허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트러블성 피부 진정에 좋고 아하, 바하, 파하 성분이 모두 함유되어 있어서 각질 관리에 도움을 줘요. 그리고 저자극 테스트도 모두 완료했다고 해요. 먼저 쓰리아 클렌징 폼이에요.
Salicylic acid, BAHA 성분이 메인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여드름성 피부 완화 기능성 화장품으로 허가받은 클렌징 폼이에요. 저는 극건성 피부라 이걸 데일리로 사용하진 않고 생리기간이나 그렇게 좀 트러블이 올라오는 기간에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올라온 여드름 염증이 좀 완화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번들거림을 잡아주고 피지 조절에 도움을 줘서 지성 피부분들은 데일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감은 청량하고 촉촉해요. 제가 이렇게 생리기간이나 트러블이 날 때 트러블성 여드름 폼을 사용해보면 아무래도 대부분 이런 뭔가 크리미하지 않고 좀 뻑뻑한 느낌이라서 세안하고 난 뒤에는 되게 땡겼었거든요. 그런데 이 쓰리아 클렌징 폼은 세안하고 나서 그렇게 이전처럼 막 얼굴이 땡긴다거나 건조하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청량한 느낌이 좋았어요. 이렇게 클렌징 폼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토너를 발라주는데요. 쓰리아 클리어 토너예요. 저는 세안 후에 바로 화장실에서 토너를 발라주는데요. 티트리 성분 토너인데 여드름성 피부에도 사용하기에 적합하다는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라고 해요. 내 피부에 좀 더 진정이 필요한 날엔 이 화장솜에 토너를 적셔서 스킨팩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얼굴에 올려줘요. 10분 정도 뒤에 화장솜을 떼준 뒤 얼굴에 남은 토너를 톡톡톡톡 흡수시켜주면 피부가 진정된 게 느껴지더라고요. 굉장히 순해서 그 민감성인 제 피부에도 자극이 없었어요. 향기는 그 티트리 화장품 특유의 향기가 나요. 약간 민트향? 자, 이렇게 토너까지 발라주고 그 다음에 쓰리아 클리어 세럼을 발라주는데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최적화된 그런 비율로 수분이랑 오일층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그 피부 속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해준대요. 그래서 사용 전에 이렇게 잘 섞이게 흔들어 준 다음에 사용해줍니다. 끈적이지 않는 워터 타입으로 바르면 빠르게 흡수돼요. 그 다음 쓰리아 클리어 크림을 발라주는데요. 꾸덕한 크림보다는 가볍고 젤 크림보다는 쫀쫀한 질감의 산뜻한 수분크림이에요. 이 수분크림을 한 번에 많이 바르기보다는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조금씩 레이어링 해주면서 발라줘요. 마지막 단계로는 쓰리아 클리어 티트리 스팟 오일인데요. 요거는 내가 트러블이 없다 하시면 생략하시는 부분이에요. 트러블이 올라온 초기에 요거를 면봉에 톡톡 발라서 그 트러블 난 부위에 소량씩 톡톡 해주면 트러블이 좀 완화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얘는 반드시 사용하기 전에 이런 팔 안쪽에 2, 3일 정도 테스트해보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나 너무 자극적이게 느껴지신다면 사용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총평입니다. 데일리로 사용하는 기초 성분에 함유되어 있는 각질 제거 성분이라 사용하고 난 다음날 바로 막 매끄러워진 피부 이런 느낌보다는 데일리로 사용해서 천천히 꾸준히 자극 없이 순하게 각질이 관리되는 느낌이고, 각질 제거와 동시에 보습, 트러블 관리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기간에 트러블과 여드름이 올라올 때 이 제품들을 사용해 주니까 좀 금방 진정되는 느낌이었어요. 성분도 심플하고 여드름성 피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아서 뭔가 왕성한 호르몬으로 트러블 관리가 필요한 10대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트러블 고민이 있거나 순한 각질 관리 제품을 찾으시는 20, 30대 분들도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요즘같이 따뜻하고 더운 계절에 쓰기에는 딱 좋고, 아무래도 더 건조하고 각질이 더 많이 일어나는 추운 계절에는 각각의 피부 타입에 따라 추가적인 각질 관리나 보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각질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에서부터 각질 때문에 트러블이 어떻게 유발되는지, 각질 관리랑 트러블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공부도 해보고 조사도 해보니까 이 각질에 대해서 어떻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제 영상이 좀 더 쉽게 다가가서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제품은 정말 사람 피부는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제품에 관심이 가셨다면 덜컥 구매하시기보다 공식 홈페이지 보셔서 좀 더 상세 페이지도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고 본인에게 괜찮다 싶으시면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기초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극민감성이다 보니까 기초제품 하나 사용할 때마다 진짜 엄청 꼼꼼히 살펴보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해져요. 안녕!